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고 한다. 탈, 탈. 김사이. 구로공단역을 구로 디지털 단지역으로 바꾸더니 가리봉역을 가산 디지털 단지역으로 바꿨다. 구로, 공단, 가리봉 이 거리에 20여 년 내 삶의 흔적이 지워졌다. 성장통이 담긴 내 청춘의 시들이 정처가 없어 헤맨다. 나 살아온 시간보다 오래된 구로공단. 온갖 성형으로 50년 세월을 바꿔놓은들 폐업으로 쫓겨난 늙은 기타는 기타줄이 끊어진 채 10년 넘게 노숙 중인데 불편한 역사를 콘크리트로 발라 덮는다고 뒷골목 노동이 사라질까? 조선족이 그 자리를 채우고 바다 건너 이주민 노동이 눈물로 온다. 상상력이 위험에 빠졌다. 외로울 사이 없이 그리움이 털리고 노동은 있으나 노동자가 노동자로 불리지 못하는 작업복 주머니로 슬픔이 흐르는 시간. 50살 구로공단도 디지털이란 이름으로 털리고 가리봉동 차이나타운 벌집촌은 디지털인가 아날로그인가. 디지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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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 털, 털. 온 생이 탈탈 털리고 있다.
의성어의 의미를 둔 시라고 할 수 있는 건가요?
산업화 시대에 이제 구로공단이 시작이 되면서 지금은 완전히 그 디지털 시대가 돼가지고 그 어떤 역사가 그 안에 이제 담겨 있는데, 그게 어떤 흔적들이 사실은 녹아 있는데 그것들 다 지워버리기가 있는 것이 우리가 알아야 될 어떤 역사라던가 아니면 지켜야 될 어떤 가치라던가 이런 것들까지 디지털이라는 그 안에서 이렇게 다 지워지는 것 같은 어떤 개인의 역사도 그렇고, 그래서 털털하고 이제 탈탈하고 좀 이렇게 같이 이렇게 좀 배치를 해서 쓰면 생각했던 어떤 그런 의미가 될 것 같다.